귀여워. 우리의 FCMM 저도 있습니다. 더비. <laughs> 더비 등장. 우리 이렇게 걸어야 돼 계속. <laughs> 한쪽 어깨만 내놓고 이렇게 걸어야 돼. 야, 비켜라. 더비는 비켜라. 더비. 짜잔. 안녕하세요. 얼굴 안 나오게 거의. 빨리 일단 갖다 대. 하고. 그만해. 아, 뭘 찍는데? 아, 진짜 존나 웃겨. 그녀의 슬픈 눈물. 아, 너무 웃겨. 아, 진짜. 야, 이거 봐. 이거 레전드 귀엽다. 아, 얘 좀 되게 싫다. 아, 나 너무 너무 공돌이냐고. 아, 나도 좀 사실. 아, 이런 건 왜 하는 거야? 아, 존나. 아, 이거 뜬 데가 없는데? 잠시만. 오, 좋아. 어, 누구야? 소은인데? 소은인데? 아, 소은이? 선우다. 야, 선우다. 우와, 선우다. 이런 가방? 진짜? 그치? 초면입니다. 선우 초면이라고? 응. MC였는데? 원년이랑 MC였는데? 안 보니까? 미안. 내 머리 좀 봐. 되게 귀엽다. 귀여워. 실링 하고 싶은데. 내가 옷에 대해서 공간이 그래.
어? 사과해라. 지금 동영상이다.
그러니까 네가 어떻게 먼저 네가 이렇게 빼내려고 하잖아. 이렇게 하면 이거 걸리잖아.
응.
보이지?
어.
이렇게 해서 아래로 해서 빼내라.
두 번 감는 거 아니야 그러면? 봐봐 봐봐 봐봐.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하라고?
그래 씨발라마. 어때? 쉽지?
오, 야 씨. 이걸 이제야 말해.
<laughs> 이걸 이제야 말. 어이가 없다. 나 지금 세 번은 얘기했어. 어때? 존나 쉬움 이러면.
야, 내 이만큼이나 했어. 야. 아직 멀었네.
고등생 봐라. <laughs> 몇 초 만에 이만큼 뜬 거잖아.
이걸로.
아니 미안해, 이거 다시 풀어야 된다고.
왜 내가 못해서?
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우리는 기초를 배운 거라고.
아, 그래?
알겠지?
알겠다.
아, 미안, 기빨렸어. 아 잘래. 엄마 자고 싶어. 아 갈까 봐라. 잠깐만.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짧은 뜨기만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멋진 목도리 만들 수 있다고 우리한테 자랑했다 지금.
와우.
깜놀. 미쳤나봐.